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난 시즌 키움의 네 번 타자였던 박병호를 영입한 케이티. 이번에도 외부 에프에이 영입을 시도할지가 관심이다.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케이티에게 장타력을 갖춘 타자가 필요했다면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코너 내야수가 필요하다. 주전 유격수 심우준이 병역 문제로 상무에 갈 예정이지만 일 년 육 개월로 비교적 짧은 편이다. 이천이십삼 시즌엔 아예 볼 수 없지만 이천이십사 시즌 유월에 다시 케이티로 합류할 수 있다. 문제는 이루수다. 이번 시즌 케이티의 이루수 성적은 타율 영 점 일구이, 오피에스 영 점 오칠사로 리그 최하위였다. 더블유에이알 승리 기여도와 더블유아씨 플러스 조정 득점 창출력도 각각 마이너스 영 점 삼육에 오십팔 점 팔로 리그 최하위를 기록했다. 더 큰 문제는 해를 거듭할수록 이루수 성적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이강철 감독이 부임한 이천십구 년에는 이루수 더블유에이알이 이 점 일일로 리그 오 위에 더블유아씨 플러스는 구십육 점 일로 리그 사 위를 기록했다. 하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이루수 성적이 점점 떨어지고 있었다. 주전 이루수 박경수의 노쇠화가 결정타였다. 박경수는 최근 두 시즌 연속 부진했다. 이번 시즌에는 정확히 백 경기 나와 타율 영 점 일이공, 오피에스 영 점 사이칠로 커리어 로우를 기록했다. 더블유에이알과 더블유아씨 플러스도 각각 마이너스 일 점 영일에 이십일 점 구로 저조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박경수가 내년이면 삼십구 세다. 선수로서의 기량이 현저하게 떨어질 시기다. 박경수의 대체자가 확실히 필요하다. 그러나 내부 대체자들의 성적은 신통치가 않다. 오윤석은 백십일 경기 출전으로 박경수보다 많았다. 하지만 타율 영 점 이삼사, 오피에스 영 점 육육오로 아쉬움이 남았다. 더블유에이알과 더블유아씨 플러스도 각각 영 점 팔사, 팔십육 점 일로 저조했다. 이외에도 장준원과 양승혁, 권동진 등 이루수 출전 기회를 부여했으나 실패였다. 심지어 장준원은 부상으로 이탈해버렸고 권동진은 이번 시즌 심우준과 같이 상무로 입대할 가능성이 높다. 내부 선수로 이루수 대체자를 찾기에는 케이티가 한계를 맞은 상황은 분명하다. 결국엔 지난 시즌처럼 외부 에프에이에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 이루수가 가능한 선수는 몇 명, 대표적으로 엔씨의 박민우가 있다. 박민우는 통산 열 시즌 동안 천삼십팔 경기 나와 타율 영 점 삼이공, 오피에스 영 점 팔일칠을 기록했다.
더블유에이알과 더블유아씨 플러스도 각각 삼십이 점 이팔, 백이십일 점 삼으로 좋았다. 이번 시즌에는 백사 경기 출전에 타율 영 점 이육칠, 오피에스 영 점 칠일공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열아홉 방역 수칙 위반으로 인해 남은 징계를 소화한 것도 이유 중에 하나다. 그럼에도 더블유에이알과 더블유아씨 플러스가 각각 이 점 일삼, 백일로 나쁘진 않았다. 이번 시즌 수원에서의 성적만 놓고 보면 타율 영 점 일일일, 오피에스 영 점 사구육로 저조했다. 이 역시 코로나 열아홉 방역 수칙 위반으로 인한 징계가 컸다. 통산 수원에서의 성적을 보면 다르다. 타율 영 점 삼일사, 오피에스 영 점 칠칠육, 출루율 영 점 삼구칠 플러스 장타율 영 점 삼칠팔로 좋았다. 게다가 박민우는 타순의 쓰임새가 다양하다. 소속팀 엔씨에서도 리드오프는 물론이고 두 번과 세 번 타순까지 소화가 가능하다. 케이티로서는 구미가 당길 법한 카드다. 이번 시즌만 놓고 보면 더블유에이에이 수비 승리 기여도가 영 점 이구팔로 이루수 부문에선 전체 오 위다. 통산 더블유에이에이는 삼 점 팔일육으로 이루수 부문에 있어 전체 삼 위였다. 박민우보다 더블유에이에이가 높은 이루수는 박경수 케이티와 김혜성 키움이 유리했다. 게다가 박민우는 내년 나이가 삼십 세에 불과하다. 나이가 젊다는 점이 에프에이 시장에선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 케이티는 이미 과거에 큰 돈을 들여 영입한 사례가 있다. 이천십팔 시즌을 앞두고 메이저리그에서 돌아온 에프에이 황재균을 사 년 총액 팔십팔억 원에 영입했었다. 그 결과 황재균 영입 이후 케이티는 사 년 연속 포스트시즌 진출이라는 쾌거를 거뒀다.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창단 첫 통합 우승까지 달성했다. 이번 시즌에는 박민우가 그 카드가 될 수 있다. 하지만 그때와 달리 이번에는 샐러리캡이라는 변수가 존재한다. 상한액이 백십사억 이천육백삼십팔만 원이지만 다행히 케이티는 칠십팔억 구천팔십칠만 원에 불과하다. 게다가 원 소속팀 엔씨는 백이십사억 팔천육백삼십사만 원으로 초과된 상태다. 샐러리캡을 잘 활용하면 케이티의 박민우 영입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주전 유격수는 일 년 육 개월 뒤면 다시 돌아오지만 이루수는 마땅한 자원이 보이질 않는다. 이루수 적임자로 케이티는 어떤 방안을 택할지 지켜봐야 할 듯하다.